오늘은 어, 세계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어, 북한 세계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양 받아옵시고 어, 북한의 어, 세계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큰 은혜 주십시오. 예수님 기름 다음에 어, 영적 군사들은 어, 세계관에 대한 어떤 그런 눈이 있어야 됩니다. 어, 우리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보냐면 어, 여기서 멸망에 가증한 것은 우상이죠. 그리고 거룩한 곳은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런데 어, 이 북한의 세계관을 볼 것 같으면 어, 북한이 음, 세계관은 어떤 생각, 행동, 어떤 판단을 하는 어떤 그런 근거이거든요. 어, 컴퓨터로 이야기하면 씨피유와 같은 것이죠. 씨피유. 그렇죠. 어떤 그런 근거인데, 음, 북한의 생각의 근거, 판단의 근거, 행동의 근거, 대체 무엇을 근거를 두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할까라는 것이죠. 음, 그들은 북한은 주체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체사상. 근데 제가 왜 주체사상과 이 말씀이 무슨 관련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주체사상이 어디로부터 나오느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김일성입니다. 김일성. 이미 지금은 죽었지만 김일성이 그 털을 다 닦아놨죠. 그 털을. 그렇죠? 김일성이 한 겁니다. 김일성과 그 무리들이 한 겁니다.
그러면 주체 사상하고 멸망에 가증한 것은 무슨 상관이냐? 바로 우상. 멸망에 가증한 것이 우상이죠. 마치 예루살렘 성전의 우상을 가져오듯이 세우듯이 그들이 바로 장대현 교회, 그렇죠. 마치 어, 북한의 예루살렘 성전과 같았던 평양 대부흥을 어, 일으켰던 어, 그와 같은 장대현 교회, 장대현 교회에 바로 그들이 멸망에 가증한 것, 우상을 세웠죠. 우상을. 어떤 우상입니까? 김일성 우상입니다. 그곳이 전에는 장대지의 언덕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만수대로 바꾼 것이죠. 만수대. 만수무강, 뭐 거기서 따온 것이죠. 오래오래 살으라는 뜻이겠죠. 그것을 김일성 회갑 때 어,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칠십이 년도쯤에 그것을 기념으로 세웠다고 알고 있습니다. 평양 대부흥운동은 천구백 대부흥의 부흥은 천구백칠 년도 약 칠십 년이죠. 칠십 년. 약 칠십 년입니다. 결과적으로 멸망에 가증한 것, 즉 우상이 어, 거룩한 곳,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장대현 교회의 터에 세워진 것이죠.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있을까 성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들의 주체사상의 뿌리는 멸망에 가증한 것, 바로 우상이죠. 우상. 우상이 주체사상의 뿌리입니다. 뿌리. 그것은 주체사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떤 사상이라기보다는 사상의 옷을 입었을 뿐입니다. 김일성 종교, 김일성 우상 종교죠. 우상 종교의 어떤 그런 교시, 사상과 같은 것이죠. 그죠? 우상 종교의 우상 종교에서 나온 것입니다. 김일성 종교입니다. 김일성 우상 종교. 그래서 우리가 음, 이 주체사상은 반드시 음, 김일성에게 절하고 제사 지내야 되는 것을 어, 목표로 삼고 있죠. 어, 김일성에게 절하고 제사 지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그 나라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떻게 우상에게 절하고 제사 지내지 않는 우상의 나라에서 어떻게 살 수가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우상의 나라인데. 어떤 우상이요? 김일성 우상 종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주체사상을 따른다. 그것을 주사파라고 합니다. 주사파. 그죠? 그것은 멸망에 가증한 것, 바로 우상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상 종교죠. 우상 종교. 주사파라고 하지만 새로운 종교입니다. 김일성 종교. 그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요즘 최근 들어 음, 김일성의 책이 또 서점에서 팔린다고 하는데, 엄밀히 이야기하면 김일성 종교서적입니다. 김일성 종교서적. 김일성 우상 종교서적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들이 멸망에 가증한 것을 세울 때 거룩한 곳에 세우겠어요? 그게 마귀가 하는 것이죠. 마귀가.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마귀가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마귀가. 그러면 어, 누가 우상에 절하고 누가 우상에 절하지 않느냐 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나타나겠죠. 요한계시록 십삼 장 어, 팔 절에 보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여기서는 짐승으로 되어 있는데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자들이 다 북한의 우상에, 김일성의 우상에 절하고 제사 지내겠죠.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그죠? 기록, 기독교인들이죠.
그들이 정말로 용기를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죽음 앞에서도 온갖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고난 가운데서도 그들이 핍박을 받으면서도 고난을 받으면서도 신앙을, 믿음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사람들은 기독교인을 약하다 또는 용기도 없다, 능력도 없다, 지혜도 없다 라고 온갖 거짓말로 조롱하고 또 그렇게 핍박하지만 죽음 앞에서도 죽음보다 더 강한 고통 앞에서도 그들의 믿음을 지키는 숭고함이, 정말로 충성됨이, 용기 있음이, 지혜로움이 그들에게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적 군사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주체 사상을 하나의 사상일 뿐이다, 생각일 뿐이다 라고 봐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이다 라고 봐야 됩니다. 무엇과? 우상 종교와 하는 영적 전쟁이다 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겠죠. 어떤 사람은 주체 사상이 무슨 죄가 되냐라고 하는데 우상을 섬기는 건 죄입니다. 주체 사상은 우상을 섬기게 하는 사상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됩니다. 죄가 됩니다. 우상을 섬기고도 죄가 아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상을 받았는데 그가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우상들을, 살아있는 우상, 죽어있는 우상, 우상들을 이렇게 대할 때 그들은 신을 대하듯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가 바로 법보다 위에 있습니다. 아무리 뭐 헌법을 만들면 뭐합니까? 법을 만들면 뭐합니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말 한마디가 법보다 위에 있습니다. 아무 법 필요 없습니다. 법은 형식에 불과합니다. 형식에. 그들의 신의 말이 곧 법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죽은 신, 살아있는 신, 우상으로 있는 신, 살아서 움직이는 김정은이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섰을 때 누구도 신처럼 대하는 것입니다. 행동들이. 그래서 그들의 세계관을 보면 우상으로 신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그들을 대할 때 그들이 마치 종교적 신처럼 받들어지고 그렇게 섬겨지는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세계관이 그러니까. 세계관. 그래서 북한의 인권을 이야기할 때 우상을 섬긴 자들은 거기서 잘 먹고 잘 살고 불편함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우상을 섬기는 것을 반대하는 자들, 그들은 죽음보다 더한 고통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정말로 인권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을 섬기지 않는 자들, 바로 우리의 형제자매인 기독교인들의 인권입니다. 생명의 인권이죠. 가난하고 뭐 좀 덜 먹고 못 먹고 그게 아닙니다. 정말로 생명의 끊임없는 위협을 받아가며 끊임없는 죽음과 같은 고통을 받아가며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받아가며 살아가는, 정말로 때로는 짐승보다 더 못한 취급을 받아가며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의 인권입니다. 알고 보면 그렇습니다. 북한의 인권은 기독교인들의 인권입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자들, 바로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그들의 인권입니다. 속히 인권이라고 보면은 정말로 저기 이 죽음의 멍에서, 우상의 멍에서, 정말로 죽음의 세력에서 속히 그들이 어, 자유를 얻는 것이겠죠. 엄밀히 하면 자유입니다. 자유. 그죠? 죽음의 세력, 저 마귀의 세력에서 자유를 얻는 것이죠.
할렐루야. 속히 북한의 그 우상들이 무너지고 주의 백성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아직도 그들이, 그들이 믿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들이 속히 평안과 자유와 기쁨을 얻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다시 한번 어, 말씀을 요약하자면 북한의 세계관은 어, 멸망에 가증한 것, 바로 우상의 세계관이다 라는 것이죠. 어, 그들이 거룩한 곳, 바로 장대현 교회 가운데 세워진 장대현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 터 위에, 그 땅 위에 세웠습니다. 가증한 것의 세계관이다. 그것은 김일성 종교의 세계관이고 그것은 김일성 우상의 세계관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체사상은 거기서 나온 것이 김일성 우상에서 나온 것이 주체사상이다 라는 것이죠. 거기서 주체, 주체는 김일성입니다. 김일성입니다. 그것을 이어 김정일, 그것을 이어 김정은, 그죠? 그들이 우상으로 살아있는 우상, 죽어있는 우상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체사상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이 주사파, 그렇죠? 알고 보면 김일성 우상 종교인들입니다. 김일성 우상 종교의 무리들입니다. 김일성 우상 종교의 무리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누구를 가장 핍박합니까? 우상을 섬기지 않는 자들. 어떤 우상입니까? 김일성 우상을 섬기지 않는 자들. 그분들이 누굽니까? 바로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기독교인들이죠. 그들을 죽음에 몰아놓고 죽음보다 더 심한 고통이 있는 감옥에 몰아놓고 또 그렇게 핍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사파가 무슨 죄냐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데 우상을 섬기는 건 죄입니다. 그래서 주사파가 된다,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
아니할지라도 그는 우상을 섬기는 그 사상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죄입니다. 죄입니다. 그리고 김인정, 김정일, 뭐 김일성 동상 앞에 그가 있을 때 절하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절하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이 땅에 있을 때 절하지 않을 뿐이지 북한에 가면 그들이 납죽 엎드려 절할 것이 분명합니다. 자기의 신에게 절하지 않을 사람이 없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우상을 섬기는 사상, 우상을 섬기는 종교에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어, 여러분들이 사시기를 바라며, 또 저 우상 가운데 고난받고 있는 또 생명책에 기록된 기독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마땅한 우리의 행할 본분이, 본분이겠죠. 그죠? 뭐 이, 인권으로 인해서 먹을 것을 줘봤자 누구의 입에 들어가겠어요? 우상을 섬긴 자들의 입에 들어가지, 저 핍박하려고 작정한 저놈들이 그들에게 떡 하나 물 하나라도 떠주겠습니까? 그들의 입에 넣고 넣고 또 집어넣을 게 뻔한 일이겠죠. 참으로 하루속히 주님이 이 거짓, 거짓의 나라, 우상의 나라를 속히 하나님이 멸하시고 진멸하시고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자유케 하는 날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또 제가 들으니까 음, 장대현 교회가 어, 외국에 그 세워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탈북민들이 나와서 장대현 교회를 세워졌, 세웠다고 하는 말을 들었는데 음, 정말로 속히 북한의 하나님 나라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결코 주사파에 속지 마십시오. 경각심을 가십시오. 그것은 죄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주사파는 주사파가 무슨 죄냐, 주체사상이 무슨 죄냐라는 무리가 간혹 있는데 어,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누가 봐도 그건 우상이지 그걸 갖다가 그런 식으로 거짓을 이야기하십니까? 생명책에 기록된 주의 백성들, 영적 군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와 같은 무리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양 받아옵시고 거짓에 속아 또 가증한 것에 사상에 속아 우상에 속아 김일성 종교에 속아 또 주사파가 마치 하나의 생각의 흐름처럼 이야기하며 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무리들이 있는데, 이런 무리들을 교회 안에서 다 쫓아주시고 이것은 우상이고 또 김일성 종교고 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깨달아 정말로 아직도 북한에서 고통하는 저들을, 주의 백성들을 또 속히 어, 풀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하나가 되고 또 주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핍박을 주고 죽음까지 내모는 저 세력들을 진멸하는 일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와 같이 의를 행하는 기도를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속히 북한에 하나님의 의를 행하셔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저 악한 자들을 속히 진멸하여 주시고 아직도 눈물을 흘리며 애타게 주님께 예배하기를 사모하며 또 주님 앞에 찬양하기를 사모하며 주의 말씀을 마음껏 읽기를 사모하는 저들에게 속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